이제 재활용 용품으로 이렇게 그 우리 대표네 집 앞에다가 꽃 같은 걸 이렇게 한번 심어 보니까 그 길거리가 예쁘니까 아, 이 동네를 다 꽃으로 이렇게 해놓으면 좋겠다 싶어서 처음에 이렇게 재활용품으로 했더니 주민들이 다 뭐 이렇게 저런데 뭐 이렇게 마루 이래 놓았던 그런 거 뜯다가 이렇게 만들었었어요. 만들어 가지고선 그렇게 해놓으니까 그리고 꽃이 피면서도 예뻤어. 그래서 아, 또 마침 또 시에서 저 공모가 나왔어. 그래서 이 꽃길에 대해서. 그래가지고 그 꽃길에 대한 그 공모를 넣었더니 우리가 대상을 받았어. 우연치 않게. 그래가지고 거기서 상금을 500만 원을 받았어요. 그걸 가지고 이렇게 꽃길을 점점 점점 늘려가면서 아주 예쁘게 이렇게. 아, 이유는 이 거리를 맨날 맨날 이렇게 지나다니잖아요. 지나다니는 사람보다 그 불쾌감을 느낄 수가 있더라고요. 거기 여가 너무 지저분해가지고. 그냥 음식 찌꺼기 같은 것도 나오면 막 봉지가 막 고양이들이 막 터뜨려 놓으면 막 나름답게 막 냄새도 나고 너무 지저분하고 이래서 생각도 못해 그런 안건이 있다. 그런 걸 하면은 여기가 예뻐질 수 있다라는 그 소리를 들어서 아, 그러면 안 되겠다. 내가 이걸 한번 해봐야 되겠다. 이래가지고 그 안건을 냈어요.
저희 주거안전분과의 권계숙 의원님께서 안건으로 내어주신 창신빌라 앞에 분리수거함을 설치해달라는 안건을 내주셨거든요. 근데 그 권계숙 의원님 사시는 동네가 그 정원축제도 하고 아주 예쁜 동네인데 그 동네 아마 쓰레기 문제로 많이 머리가 아프셨나 봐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좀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 없나 해가지고 알아봤더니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 예쁜 동네에 그 쓰레기 분리수거함이 들어간다면 좀 더 예쁘게 보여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, 그래서 잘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, 저는. 이번에 이 분리수거함이 잘 운영이 된다면은, 주민들이 잘 운영해서 잘 된다면은 다른 동네에서도 아마 이런 분리수거함 설치를 해서 운영을 해준다면 정릉이 좀 더 깨끗하고 좀 더 쾌적한 동네가 되지 않을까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.
사람들이 어떻게 그렇게 관리를 안 하는지 희한한 사람들이야.